프리미어리그 리그 삼십오 라운드 울버햄튼과 루턴타운과의 경기. 경기 선발 라인업에 있는 우리들의 황희찬. 루턴타운 선발 라인업에 있는 일본의 하시오카 다이키. 프리미어리그 한일전이 시작됩니다. 전반 시작과 동시에 지리는 슛을 날리는 바클리. 하지만 지리게 막아버리는 주제사. 전반 삼십구 분 또 색종이 접기 마냥 루턴타운 수비를 그냥 접어버린 후 골을 넣어버리는 대한민국의 황희찬. 시찬이형 휘발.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밀어붙이는 울버햄튼. 후반 사십구 분 황희찬의 아쉬운 어시스트 기회. 후반 오십 분 황희찬이 만든 코너킥을 정확한 헤딩으로 넣어버리는 토티 고메스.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시찬이형. 후반 육십오 분 결국 교체되는 루턴타운 일본인 선수 다이키. 오늘 진짜 참으로 공격이 안 되는 루턴타운. 후반 칠십 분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시찬이형 접어버려. 후반 칠십일 분 또 한 번의 어시스트 기회를 날리는 울버햄튼 선수. 오늘 진정한 코리안 황소의 모습을 보여주는 황희찬. 후반 팔십 분 재밌는 핑퐁 게임을 보여주고 한 골 따라가는 루턴타운 두 자리 골득점을 기록하는 루턴타운의 모리스. 뒤늦게 공격을 퍼붓는 루턴타운. 하지만 이렇게 경기 종료. 황희찬의 리그 십일 호 골로 경기는 이 대 일 황희찬의 울버햄튼이 승리를 가져갑니다.